자, A하고 B가 있는데 어, B가 크대. 이렇게 B가 큰데 여기에 는이 있어. 지금 흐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부등호는 어, 여기 딱 보면은 어, A 문자만 봐. 여기는 A고 얘도 A고 얘도 A고 얘도 A고 얘는 마이너스 A잖아. 그러면은 얘 부등호가 안 바뀌어야 돼. 이렇게 얘는 안 바뀌고 마지막 거 마이너스 있으면 부등호 바뀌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맞는지 보는 거지. 얘는 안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었고, 얘도 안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었고, 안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었고, 안 바뀌어야 되는데 바뀌었지. 얘 바뀌어야 되니까 바뀌었으니까 답이 오 번이 되는 거지. 팔 번에 일 차 부등식의 해가 얘일 때 A는 그랬어. 자, 삼 엑스 넘어가면 이 더하기 사가 되겠지. 그래서 육이 되고 삼씩 나누면은 x는 이보다 작다. 그래서 a는 이가 되는 거지. 주어진 등식에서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 자, 미지수가 두 개고 일 차니까 일 번이 답이네. 그치? 얘는 이 차라서 안 되고, 얘는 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식이고 또 되네. 아, 정답 두 개구나. 정답 두 개. 이렇게. 자, 얘는 어, y의 제곱이 얘가 양변에 y의 제곱씩 더하면 없어져. 그래서 어, 삼 엑스, 이 엑스 미지수 한 개밖에라서 안 되고 얘는 이 차라서 안 되는 거야. 십 번 문제. 다음의 해가 에이비이다. A 더하기 B는 그래서 여기다 백십 곱해야지. 백십 곱하면은 백 곱하고 백 곱하고 백 곱하니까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는 육 이렇게 되고, 얘는 십씩 곱해야지. 십 곱하고 십 곱하고 십을 곱해줘야지. 그러면은 오, 오, 이, 십, 이, 삼은 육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는 십 이렇게 되겠다. 그럼 이제 얘를 엑스, 와이 둘 다 구해야 되니까 여기는 곱하기 어, 이를 해줄 거야. 그래서 얘 십이로 만들어주고 여기는 곱하기 삼을 해줄 거야. 그래서 얘도 십이로 만들어줄 거야. 그럼 여기 이십 곱하면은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사 와이는 이십 이렇게 되고, 삼십 곱하면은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오 와이는 육, 삼, 십팔이 되지. 그래서 빼주면은 마이너스 십사 플러스 십오니까 일 와이가 되고 이십 빼기 십팔이니까 이가 되지. y가 이니까 이를 여기다가 대입하자. 제일 쉬워 보이는데. 그래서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칠, 십사는 십. 그래서 육 엑스는 십사가 넘어가면 플러스 십사니까 이십사가 되고 육, 사, 이십사니까 x는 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어, A는 사고 B는 이가 되니까 두 개 더하면 육이 답이 되는 거지. 십일 번 문제.
두 분수에 각각 a를 곱하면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 있을 때 곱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a의 값은 그랬어. 자, 그러면 자연수를 곱해가지고 유한소수가 된다. 그러면 얘를 일단 뭘 해줘야 되냐면 일 단계 약분해줘야지. 약분해주면 이십오하고 팔은 약, 이십팔은 약분이 안 되지. 약분이 안 되면 분모를 소인수분해줘. 이십팔은 사, 칠, 이십팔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칠 이렇게 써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삼백구십분의 삼이야. 일 단계 약분부터 해주면 일이 되고 백삼십이 돼. 그래서 백삼십분의 일이 됐는데 어, 백삼십을 소인수분해 해줘야지. 그럼 백삼십을 소인수분해 하면 십삼 곱하기 십이잖아. 그래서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십삼. 이렇게 여기다가 뭘 곱했더니 얘가 유한소수래. 여기다가 뭘 곱했더니 유한소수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분모의 소인수가 이나 오밖에 없어야 유한소수니까 여긴 꼭 칠의 배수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얘가 없어지잖아. 그래서 이 네모는 칠의 배수가 되고 또한 이나 오밖에 없어야 돼. 여기는 십삼의 배수가 있어야 돼. 그래서 이 네모는 칠과 십삼의 공배수가 돼야 되는 거야.
다 했어?
칠과 십삼의 공배수는 칠 곱하기 십삼이지.
다 맞춰볼까?
삼, 칠, 이십일, 이 올라가면 구십일 이렇게 되는 거지.
모르는 거 있으면 이따가 또 풀자.
그래서 정답이 이 번이 되는 거야. <coughs> 십이 번까지 풀자.
일 번, 모르고, 이 번, 이 번,
어떤 다항식의 단항식을 나눠야 하는데 곱했더니 얘가 되었다. 자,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 다항식을 우리가 a라 그러자.
삼 번, 오, 사 번, 사 번,
여기에 나누기 이분의 삼 엑스와이를 해야지 되는데 잘못해가지고 얘를 곱하기 이분의 삼 엑스와이를 했더니 뭐가 나왔냐면 구 엑스 세제곱 와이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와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와이의 제곱이 나왔다는 거야.
오 번, 일 번, 오 번, 이 번 틀렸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육 번,
그러면은 자, a를 먼저 구해야지. a를 구하려면은 어, 양변에다가 곱하기 곱하기 얘를 일단 없애야 되니까 삼 엑스와이분의 이씩 양변에 곱해줘.
육 번도 틀렸다. 칠 번,
이렇게
어, 칠 번은 다 틀렸어.
삼 엑스와이분의 이씩 곱하면 얘가 이제 없어지면서 a가 되고, 그러면은 얘가 좀 쓰기가 칸을 좀 냅둘 걸.
그 다음에 팔 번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삼 엑스와이분의 이 이렇게 한번 써보자. 곱하면은 첫 번째 곱하면은 어, 삼, 삼은 구, 삼, 삼이 되면서 이를 곱하니까 육이 되고, x 하나 없어지니까 x의 제곱이 되고, y 하나 없어지니까 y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삼, 이는 육, 이 곱하기 이니까 사가 되고, 그 다음에 x 하나 없어지니까 x 되고, y 하나 없어지니까 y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삼, 삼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그 다음에 x 하나 없어지니까 x 되고 y 하나 없어지니까 y가 되겠지, 그치?
어, 팔 번도 다 틀렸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구 번에 틀렸고, 십 번, 십
자, 얘가 a야. 자, 이거 나누기 이걸 해주라 이런 말이지.
어,
그러면 나누기를 곱하기로 고치면은 얘는 a 곱하기 삼 엑스 와이분의 이 이렇게 해주지.
십 번 다시.
그래서 여기 a 곱하기 삼 엑스 와이분의 이를 해주면은 첫 번째 거 하면은 삼, 이는 육, 그래서 이, 이는 사 이렇게 되고, x 하나 또 없어지니까 x 되고 y 하나 없어지니까 없어지고, 플러스 삼분의 사, 이, 팔이 되는 거지.
어, 십일 번. 어, 틀렸고, 십이 번.
삼분의 팔, x 하나 없어지면 없어지고 y 하나 없어지면 y만 남지.
어, 맞았어. 십삼 번.
그 다음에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사, x 없어지고 y 없어지니까 이렇게 되네.
어, 십사 번. 어, 십오 번.
그래서 정답이 음, 이 번이네.
어, 틀린 것은 틀린 거 해줄게. 일 번.